쌤 사진 합성이요.
쌤, 다음에는 진짜 제대로 해오셔야 돼요.
아, 진짜 얘들아, 나는 노력했어.
노력 안 쌤, 노력을 하신 거는 인정해드리겠습니다.
더 노력해주세요. 했어요.
그치, 나 노력했어.
근데 결과가 안 나왔잖아요.
<laughs> 결과, 이윤이한테 결과만 중요해.
아니, 노력도 당연히 중요하지. 맞지?
저기 제자리로 가실까요?
네.
네, 알겠어요. 여기 이렇게.
아.
잠깐만, 왜 이거 왜 거울로 돼 있어?
야, 여기다 놔줘.
잠깐만. 여기 우리 이렇게 보이잖아.
아니, 이거를 줘?
돌려봐.
저한테? 우와! 쌤은 안 보여도 돼요.
<laughs> 아니야, 쌤이 보여야 돼. 쌤이 하는 행동이랑 쌤의 목소리랑 그게 다.
아, 그러네.
쌤이 여기 카메라 옆에서 하세요.
아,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노래가 안 틀어진다고요?
음. 좋은데? 그치, 내가 천재야. 편집 잘 하셔야 돼요.
맞아요.
편집 못하시면 안 돼요. 근데 그렇다고 쌤, 쌤이 좀 화내는 모습만 또 잘라내면 안 돼요.
아, 그거 안 돼요.
그것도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그거 누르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초기화 시켜줬어.
근데 쌤 그럼 어떡해요? 우리 노래 안, 안 하고 그냥 불러요. 딴따다다다다다. 라고 나오긴 했는데. 어, 놀래라.
어? 핸드폰밖에 안 돼.
아, 핸드폰으로 되잖아요.
핸드폰
너무 작지 않아?
괜찮아요. 귀여워요.
이게 최대야.
괜찮아요. 너무해요.
더 이상, 더 이상.
저 가온이가 안 보여요.
에.
나 어떻게 어디 있으라고.
선생님 카메라 아예 옆에.
근데 쌤이 나와야 된대.
그래야지 편집을 하지. 내가 나와야지 편집하는데.
아, 그러면 쌤 사진을 합성해요. <laughs> 이제 쌤 말할 때.
애들아, 어, 애들아. 음악이 안 들려서 이제 입 닫고 해야 돼.
싫은데. 얘들아, 소리 크게 질러라.
나 건들지도 않았어.
간지러워. 어지러워.
잘했어.
야, 이거 사기야. 그래, 화요일이어서 그런 거지. 방송쟁이들이네.
어때요?
얘들아, 진짜 조용히 해. 진짜. 야, 누가 보면 내가 학대하는 줄 알잖아.
이윤이가 너무 울어.
누가 올라와.
아니야. 근데 오늘이 목요일보다 낫었어. 화요일, 약간 월요, 월요일에 원래 발레를 했는데 안 하니까 월요병 대신 화요일병이 생겼어요. 아, 저 진짜 아파요.
아직 누르지도 않았어.
기만 했어.
아니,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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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저 아니에요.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아니, 그냥 저 얘 좀 여기다 댈게요.
음, 그래.
아, 근데 왜 앞에 음을 붙이시는 건가요?
음, 마음 다스리는 중이야.
무서워요.
무섭다고?
네.
이렇게 착한 쌤이 어딨어. 후인 flex.
네.
길게. 발 flex에서 데미, 후인, 데미 뒤꿈치 멀리 flex. 천천히 일어나고 반대쪽 옆으로. 더 내려가 얘들아. 멈추지 말고. 그렇지. 앞으로 쭉 내려가세요.
잠깐만요. 조금 이것 좀 다시 할게요.
그렇지. 팔 더 앞으로. 그렇지. 어, 나 안 누를 거야. 자, 삼십 초. 서른 그대로 개구리.
아,
자, 내려갈 거야. 앞으로 쭉.
아, 힘들어요. 무서워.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왜? 쌤 뭐 했는데?
그냥 무섭대.
그냥 웃었어.
자, 천천히 일어나서 어깨 나란히 해서 뒤로 쭉.
그냥 다 무서워. 나 이걸 제일 못해.
선생님이 그렇게 웃으면 무서워요.
아니 그냥 하는 거 그냥 이것도 아니라 그게 선생님이 하는 거 다 무서워.
이렇게 너무 억지 웃음이잖아요.
자, 그대로 앞으로 내려갈 거야. 왜 나랑 눈이 마주치지, 봄아?
무서워.
선생님 무서운 사람 아니야. 너는 왜 나랑 눈이 마주치지?
전 이렇게 보는데요.
그래?
네.
조금만 더 내려가 보지 않을래?
에.
그렇지. 입, 오른쪽 엉덩이 내리세요.
앞으로. 예?
아니, 너는, 이은아, 너는.
이거 오른쪽.
어떻게 오른쪽 엉덩이요?
너는. 어, 이렇게. 그래야지 늘어나지. 안 아프고 어떻게 늘어나?
아니 근데 이게 안 되는데요?
쌤 레슬링 하는 거 같지?
<laughs>
아, 나 팔 아.
다리 내렸다 올렸다. 그거 열여섯 개.
몇 개, 몇 개요?
아!
아, 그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열 개.
아, 괜찮아. 아, 열여섯 개.
아, 열여섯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그러니까 열여섯 개 하고 버티는 게 낫겠지?
쌤 이거 편집하지 마세요.
네, 열여섯 개.
그냥 그대로 내보내.
자, 누워서 준비.
그대로 내보내야 돼요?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려. 매트 잡, 매트 잡으세요. plié. 너 엉덩이 빠지지 않게 두 개. Grand plié 앉지 마. 둘. 데미 보여주고 일어나서 plié 두 개, 그랑 하나. 앞으로 up. 우리 시선 어디일까? 시선 나야? 시선 옆이야. 안쪽 근육 힘주고 배 집어넣어. 갈비뼈 내리고 무릎 펴. 공간 없이. 둘. 갈비뼈. 무릎 펴. 앞으로 해야지 허리. plié 뱃속 집어넣고 무릎 쭉. 둘. 다리 조금 더 벌려. 좀 더 벌려. 쭉 펴. 팔꿈치 들어. 어깨 내려. 셋. 어, 누가 이렇게 엉덩이 빼면서 일어나. 옆으로 빠 바깥쪽. 시선. 배 잡아 얘들아. 배 나왔어. 갈비뼈 나. 엉덩이 힘줘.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 알라스콘 알롱제 마무리. 시선. 그렇지. 반대쪽. 셋. 얘들아 허리 까지지 않게 배 잡아. 콘 알롱제 마무리 어떻게 하죠? 시선 무릎 쭉.
우리 선생님 꼭 이렇게 하시더라.
In, in, out.
아.
옆에 둘.
미세한 차이.
아, flex로 하자. In out 말고. 데미 다 보여주면서 허세 발목까지.
나름 괜찮아.
앞에 두 개.
이거보다 나았어. 어, 나름 괜찮아.
미세한 차이보단 나, 나았어.
아니, 아니, 비.
<laughs> 아, 이게 미세한 차이야?
네.
포인 flex. 여기 죄송한데 오 번이에요.
아하.
아하. 옆에 팔꿈치 들어.
어.
둘,
그치, 때려야지.
그니까.
셋, flex. 세워. 팔 어떻게 한다 그랬어? 팠어 어디 갔죠?
아.
엉덩이 내리고.
까지.
그렇지. 여기 세워. 여기 끌어올려. 그렇지.
지금 저도 도와주세요.
저도요.
저기요, 제가 잡아줬으면 버티고 계실래요? 그치, 무릎에 누가 실을 달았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엉덩이가 같이 올라가잖아. 엉덩이 놔둔 상태에서 무릎만 올라가는 거야.
아.
그치? 거기서 발바닥 붙여. 응. 뒤에. 도마손. 셋. 피케, 피케. 옆에 네 개야. 뒤에 오 번. 뒤에 오 번. 앞에 오 번.
네?
얘들아, 점점 할 때 이렇게 되거든?
어, 맞아.
계속 팔꿈치 들어줘야 되는데 또 팔꿈치 들라 그러면 너 얘가 올라간다? 어깨는 내려진 상태에서 얘만 올려야 돼요.
괜히 자리 뺏겼어.
오.
엉덩이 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춥다.
앞에, 옆에, 뒤에. 엄마 나와. 앞에, 파세, 뒤에, 포즈.
아,
엄마 거기 위험하다.
위험한 곳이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
근데 근육이 느껴져요. <laughs> 여기야. 종아리에 알이 있어요.
우와.
옆.
우와.
만져봐.
아, 기다렸다가 뒤에 파세,
우와.
우와.
앞에까지. 그대로 파세 거쳐서 아라베스크 몇 개야?
아, 왜 찔러? 네 개.
네 개.
그 다음에 뭐야?
어, 이렇게.
이거
사십오 도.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 파세.
앞으로 뒤에.
그렇지. 사십오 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한 줄 거쳐서 오 번 포즈. 파스 떨어지지 마. 댕강 말고 무릎 들어서 앞에까지. 그대로 파세 거쳐서 아라베스크. 배 세워.
와. 와, 대단해. 오, 진짜.
둘, 셋, plié.
신기해.
구십 도 이상. 셋, 배 집어넣어. 팔꿈치. 하나, 차,
근데 둘이밖에 안 올라가는데?
차, 셋. 그렇지. 배 세워. plié 옆에. 이렇게 엉덩이 돌렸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 돌려. 시작. 어머, 앞으로 이러고 하라고.
이게 시작인 거야.
시선 어디야? 시선 어디야? 더 가, 더 앞으로 가. 그렇지. 얘가 plié 없이 그냥 가거든? 왼발이 plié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근데 얘가 웨이브 되면 안 되겠지. 배 세우고 다리가 붙어야 돼요. 공중에서. 뛰어야 돼요.
또 샀어요?
아침 인사, 인사, 인사.
아니, 아, 다리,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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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해요.
오십구 분인데?
해요.
인사 먼저 해, 그러면.
아, 내 인사 먼저 하고 다리 좀.
인사하고 얘들아 다음에 인사하면서 나가라. 빨리 해.
일 번.
일 번.
야, 이거 찍어야지.
나 사 번. 어, 나 이거 똑같은 아이패드. 나 사 번.
사, 오, 육, 칠, 팔, 구.
아니, 어떻게 일곱 시에 해요?
어, 핸드폰, 핸드폰.
일곱 시에 끝나는데?
알았어. 여섯, 일곱, 여덟. 왜?
네. 다음.
야, 리나! 이상한 거 하지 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얘들아, 나갈 때 어떻게 한다고?
음, 아니, 아니, 아니.
그렇지. 안녕.
다섯, 아니 여섯.
어때? 성공했어.
진짜요? 어!
어.
시작해요.
시.
아?
아이패드 연결한 게 그렇게 좋아?
네.
아니, 선생님 뭐야? 선생님 그렸어?
쌤이에요.
진짜? 나 자랑해줘, 여기다.
나도 그려볼래. 네?
그렸다고 자랑해줘.
얘 약수빈 다음에 얘. 이거 쌤.
<laughs>
내가 선생님을 그려볼게. 그려볼게요. 그다음 나. 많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 보지 말라고?
오!
오, 입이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오! 나 그려볼래. 나 그려볼게.
귀에 여기까지 왔는데 입이? 약간 호러 같은데?
얘 그림 되게 잘 그려요.
진짜?
선생님 어떻게 생기셨죠?
이렇게 생겼어.
선생님을 다 그렸어요.
진짜? 어디? 오, 귀여워. 너무 이 위랑 이거랑 다른 거 아니야?
어, 선생님 팔로워가 어, 선생님 팔로워 몇 명이에요? 천팔백육십 명. 우와. 어, 선생님 남자친구 있대요. 보이잖아. 우와.
우와.
우와. 선생님 남자친구.
나 출석 하셨?
우와. 쌤 제가
너 나와. 반 잘려서?
저 나와요?
아, 나와. 어때?
내려가요.
오늘 목요일 아니니?
아, 잠깐만요.
아, 목요일인데도 안
잠깐만요. 네,
어.
내려가요.
잠깐만요.
아, 그래도 화요일.
지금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요.
아, 그래?
그럼 저부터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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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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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
아, 쌤 영상 올렸어요?
네. 아직 편집도 안 했는데요?
아,
와, 쌤, 이.
안 한 게 많아서 순서대로 하고 있어요. 어?
어.
그럴 필요 없어.
그럴 필요 있어.
그러니까.
자신을 지키기 위해.
나 여기 있지? 여기까지 와.
네?
가져오지 말고. 어머, 누구 나랑 눈이 마주치나?
아니에요. 아니, 내려가 있잖아요.
응, 아니, 나 너무 잘하고 있어서 쳐다보고 있는 거야. 야, 진짜. 저기 수다 그만 떠실래요?
네. 머리가 뒤로밖에 안 내려가요.
괜찮아요. 더 내려가세요. 견디세요. 버티세요. 야옹 무슨 왜 갑자기 야옹이가 나타났어? 그대로 다리 앞으로 피세요.
아,
아, 쌤, 저희 콩쿨 쌤이
응.
어, 맞아.
콩쿨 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겁나 빡세게 했는데.
그래가지고 우리가 다 소리 지르고 리니, 어, 리니는 울었어요.
아, 나 빼, 난 안 소리 지르. 울었어요.
아이고야.
아니, 그 바닥에다 붙이고 이거를 이렇게 누르고.
그래서 저 발이, 저 발이 어, 여기 이렇게 있을 때 발이 여기까지 넘어갔어요.
발이 땅에 닿을 때까지. 아니, 그리고 막 이것도 이걸 막 이렇게 계속 쌤이 이걸 이렇게 누르고. 쌤은
말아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굉장히 살살하고 있다는 거 느꼈어?
어, 근데 그래도 아니에요.
응.
아니, 콩글쌤이 제일 스트레칭 많이 해주세요.
내가 살살하고 있는데 너희가 너희가 협조를 안 하면 내가 진짜 세게 누를 거야. 협조해주세요.
아니, 근데 쌤은 맨날 제일 볼 때 이러고 있어.
음, 발 flex. 이건 뭐야? 무릎 쭉 펴고, 허리 쭉 펴고, 목 길게. 그, 더 펴. 더. 포인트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잘.
발끝이 바닥에 닿.
얘가 안짱이 되지 않아야 돼. 발이 이렇게 들어가는 친구들 있거든? 그럼 안 돼요. 그냥 종아리 그대로 flex 한다고 이렇게 발가락 만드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지 말고 여기 톡 튀어나온 부분까지 밀어주세요. 응.
아, 아프다.
어.
아픈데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여기가 땡기거나 여기가 땡기거나.
맞아, 맞아.
이게 아니라 쌤이 방금 아니 이렇게 된 거거든.
여기
아,
무슨 소리야?
다리가 뒤로 가지 않아야 돼. 너 항상 이거 여기 이렇게 신경 쓰면서 여기서 내려가야 돼.
아직 안 했어. 뭐했어? 아.
안 해주는 줄 알았어?
아쉬웠어?
잠깐만,
내가 누르면 소리 지르면서 또 안 해주면 서운해.
그러니까 가?
올라오지 마.
전 내려갈
저기요! 누가 올라오니?
선생님 내려갈 수가 없어요.
진짜.
선생님 아파요.
내려가.
아잉, 쌤 진짜 무서웠어요 방금.
알았어.
나 고양이 볼래. 선생님 이제 그만요. 야, 너 근데 진짜 내 뺄바를 잃어버린 건 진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야, 선생님
그렇지. 그래.
아 진짜 개구리. 아 개구리.
진짜 세게 누를 표정해.
뭐예요? 했는데 어쩌다 이렇게
얘들아, 왜 풀었지? 왜 풀었지? 내가 마지막에 손 뗀 건 그 모습이 아니었을 텐데.
아 이게 제일 힘들어.
돌리튀기.
아, 아 쌤 제발 한 명이 잡아주면 안 돼요?
아,
안 돼요.
그러니까요.
잡아.
아, 한 명씩 잡아주면 안 돼요?
안 돼.
아, 아.
아,
자, 준비.
아, 저 오늘 마지막이란 말이에요.
스무 개 한다. 왜?
왜? 선생님 리니를 위해서.
린씨, 린씨를 위해서 두 명이 같이 합시다.
야, 너.
네.
린이를 위해.
이거 리니를 위한 거야.
한 명이 남잖아.
선생님 잡아주면 돼요.
아, 선생님이랑 저도요.
저 쌤이 잡아주세요.
아, 저도요.
잡아주세요. 저도요.
아, 진짜요?
쌤이 잡아주세요.
아, 나를 원하는 거야?
가위바위보를 하는 거야. 아니 개대찌를 하는 거야.
나쌤 원해. 안 내면.
선생님 같은 거 내는 사람. 선생님이랑 선생님이랑 같은 거 내는 사람.
어, 그래, 좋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어, 네.
오케이. 어, 예은이 빼고.
내면 거 가위바위보.
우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있어.
어, 이게 좀 더 잘 되지.
있어.
에?
내려가고. 둘, 올라와.
몇 개예요? 뭐야, 나 이거 세 개째인데? 몇 개예요?
이제 내려가고. 열여섯 개. 셋, 있어.
내려가고.
열여섯 개?
원래 했잖아.
하긴.
내려가고.
뭐지? 일어나.
선생님 얘는 배꼽이 무거워졌어.
아, 얘들아 다시 해야겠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려가고, 내려가고, 열다섯.
얘는 점점 배꼽이 무거워지고 있어. 야, 너도 그래.
야, 날 들었어.
내려가고, 열여섯, 십 초.
야, 소빈아, 너가 제일 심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가고. 아니, 얘들아, 잡아줬는데 왜 배꼽을 못 드니?
어. 아니.
넷, 허리 쭉 펴, 하나. 그렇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제가 폭삭 줄였는데.
다 있어.
근데 너도 지금, 너도 지금 되게 힘들어 보여.
내려가고, 올라와.
소빈아, 너 체력을 벌써 다 쓴 것 같은데.
내려가고, 일,
아니야.
아, 맞아.
이, 삼, 사, 오, 십.
소빈아, 너 점점 어깨가 들썩들썩.
그렇지. 어이구야.
다운이 등이 뜨거워졌어요.
아.
왜 지쳤니?
아니.
아, 어, 다행이다.
어, 그러네.
봐줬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쭉. 그래서 너희가 올라가, 여기 올라타지 않기 바래.
근데 몸이
이게 너무 안 돼요.
아, 괜찮아요. 안 돼, 안 되는 거 하려고 하는 거지.
아니 근데
다 되는 거는 왜 해? 나 들린 거를 너가 최대한 세워서 내려가려고 해봐.
이렇게 이렇게
어, 거기서 내려가려고 해봐.
아까부터 쏠리는데 왜 이래요?
안 빼져.
거기서 일단 골반이 내려. 그 다음에 점점 빼. 어?
저 왜 쏠려요?
이러면 안 빼져요.
그룹이에요. 뒤로 쭉. 친구들 따라해주세요.
뒤로 쭉
좀 우선 다시 내려가.
집게를
얘 다시 해봐. 일단 선생님이 손 들어갈 수 있게 내려야 돼.
와, 아프다.
아니, 혼자 잘하는데?
어느느느 어느느느 어느느느
여기가 내려. 맞아, 배 세워.
쌤, 이걸 꽉 눌렀어.
어! 아!
아우, 너무 시원해.
저분이 머리가 너무 아프신 것 같아요.
아우, 너무 시원하다.
음.
어, 짜릿하다.
왜 짜릿해요?
왜 짜릿해요?
아, 선생님 왜 짜릿해요?
너무 시원해서.
오지 마세요. 내 무릎에다가 미리 휴지 붙이기를.
아,
아우.
찌릿한, 짜릿한 게 아닌데 찌릿해.
뭔 소리야?
얘들 다 이상한 소리네.
<laughs>
뒤로 쭉.
나란히 이어.
야.
야.
이야.
야, 접어. 옮겨.
어, 어,
깨지 못해요?
야? 어.
끝난 거야, 아,
대단지. 아,
오! 항상 다리를 펴. 뭐야? 뒤로.
아,
내가 너무 좋구나. 똑같이 앞에, 그렇지, 뒤에.
뒤에.
plié 둘, 그랑 하나.
옆에? 옆에.
옆에 옆에.
옆에, 옆에서 쑥쑥.
뒤.
쑥쑥 너무 쉽지? 틀리면 안 돼.
어어어어어.
앞으로 엉덩이 늘리지 마. 허리 쭉 펴고 뱃속 쳐고. 그렇죠. 죽지 마. 그렇지.
배 세워. 그렇지. 밸런스 다리 붙여. 공간 하나 없이 개미 하나 안 들어가게 붙여. 더 붙여야 돼, 얘들아. 어떻게 내려와?
야, 잘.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마무리? 무릎은? 배는? 어깨는? 그렇지.
진짜.
자리 어려운데.
니니가 심하다면 해야 돼요. 맞아요.
하나.
어? 반대 왜요 왜요 왜요? 아니죠. 반대편 해야죠.
아, 미안해.
반대편 했잖아.
어? 반대편 안 했어?
안 했잖아. 반대편 안 했잖아.
안 했네?
왜 안 했잖아.
안 했어.
아, 왜 그래?
이거 들고 할 거예요?
뭐?
무겁게.
한 줄, 두 개. 책대.
똑피다. 어?
네?
어?
책대.
응? 응? 어.
책대. 지금 시간이 없어서. 한 줄 두 개, 땅바닥 두 개, 이십오 도 두 개.
이십오 도?
응.
또 아니면 어디
오 번이다, 얘들아.
아!
지금 수빈이 그렇지. 언제 바꿨냐? <laughs> 방금 리니를 방금 발 틀렸던 것 같은데? 너무 편하다. 여기서 무릎에 실을 달았다 생각하고
나 얘.
어, 선생님 이거 맞아요.
하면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어때?
이렇게 가서
다리가 터너서 돼야 되지 않을까?
거기가
한 줄, 둘, 수빈아 무릎 펴. 그렇지. 다섯, 셋. 누가 얘를 이렇게 잡아서 준비를 해?
아니 실을 받았어. 이거밖에 안 되잖아. 선생님, 선생님 이거요?
그니까.
어? 이, 선생님 이거예요?
에? 너 손을 놔.
에?
잡아.
네?
잡아. 중심. 아, 중심 잡아.
오! 오!
징그러워요. 진짜 너무 징그러워. 어, 근데 진짜 뒤에는 진짜 어려운데.
오! 오!
선생님 무서워.
마지막에 plié까지. 앞에 네 개, 옆에 네 개. 그렇지. 근데 팔 그렇게 버릴 거야?
아,
어, 엉덩이 그렇게 뺄 거야? 어, 팔 그렇게 버릴 거세요? 왜 다리가 그쪽으로 가시죠? 똥구 뒤로 가.
저요?
번에서 끝났으니까 여기서 plié. 끝. 옮기세요.
점프 아니면 스트레칭?
그거예요?
점프, 오늘 점프하자.
스트레칭! 아, 저번에 다리 안 했잖아.
아, 스트레칭.
다리 안 했어,
아, 빨리.
일 번!
예, 수민이가 이번 주에
이거 나는 발레 시키고 싶은데 자꾸 하재.
아니, 저 다리 찢기 하고 싶었어.
진짜?
다리 찢기 일자되기.
저도 하고 싶어요.
좋아요.
아, 이거 하면.
아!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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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안 돼!
그러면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온아, 가온아.
안 돼!
아, 이거, 이걸 찍고 싶었어?
아, 가까이 가져가고 싶어.
가까이 가져와.
아, 가까이 가져오자. 아, 다리 찢기 하는 거 보여줘야지.
안녕하세요. 쌤, 저기. 쌤 유튜브 채널이잖아요.
아, 되게 나쁜 선생님으로 나오는데, 내 학생.
왜요? <laughs> 왜요?
다리
오늘 거 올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쌤 편집할 거잖아요.
잠깐만, 수빈이가 봐야지.
그러니까요. 좋은 부분만.
좋은 부분? 어떤 게 좋은 부분이야?
아니, 그냥 다요.
아, 그냥 다 나쁘니까 어차피. <laughs>
이거 맞아?
그니까. 나도 일자가 되고 싶어.
리나 이거 맞아?
나, 나.
뽀삐뽀삐뽀삐뽀.
갑자기요?
나 저기 나오세요.
끼세요, 아저씨.
뭐요? 야, 나 안
아저씨가 된 거야?
거울.
일자잖아. 난 안 되는데.
나 일자 아니야, 이거.
전
선생님.
너무 시원해?
아니요, 아파요, 너무.
엉덩이 내려.
아, 그럼 아프죠.
나 안 밀고 있잖아.
그럼 왜 하자는 거야?
이거 네가 제일 적극적으로 하자고 그러잖아.
근데 아파요.
어.
저거 무슨 약간 카메라맨 같다. <laughs> 엄청 잘 찍네. 다음. 아, 미안.
선생님은 이런 모습.
아, 진짜 오늘 바래. 이렇게 불쌍한 애는.
모함이야. 이건 모함이야. 사기.
No. 그 와중에 쌤은 웃고, 야, 리니 표정 한번 보여줘. 리나 불쌍한 표정.
야, 이건 사기잖아. 너희가 해달라며.
리니 울잖아요.
자, 예은이 차례.
예은아 최대한 불쌍한 표정.
어, 근데 얘는 발 집어넣고 허리 쭉 펴야 돼. 다리 안 있을 거야.
네, 감사합니다.